내 이름은 니코. 모로보시 그룹의 A급 메이드예요. S급 메이드가 되어 모로보시님의 아이를 낳는 게 꿈이랍니다. 오늘 갑자기 모로보시님의 호출을 받고 방에 찾아뵈었어요. 모로보시님, 부르셨어요?
어, 니코 왔니? 요즘 행사다 접객이다 뭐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는 너에게 장기 휴가를 줄까 하는데.
네? 장기 휴가요? 그치만 모로보시님과 떨어지기 싫은데.
테니스도 치고 여행도 가고 때로는 자기 시간을 즐길 줄도 알아야 해. 뭐 도전해보고 싶은 거 없어?
아, 도전이라면 선박면허를 한번 따볼까 해요. 전에 모로보시님께서 유람선 운전하시는 모습이 그렇게 멋져 보이더라고요.
음, 선박 면허라. 좋은 생각이야. 면허 따면 같이 유람선 타고 여행 가자. 재밌을 거야.
네, 열심히 할게요.
장기 휴가 치곤 짧지만 며칠간 편히 쉬다 와.
네. 그리하여 저는 선박면허학원에 와 있답니다. 모로보시님과 크루즈 데이트. 모로보시님, 저기 보세요. 돌고래예요.
아, 돌고래? 좀 더 가까이 가보자.
네.
어, 운전 솜씨가 보통이 아닌걸. 역시 니코는 못하는 게 없다니까.
<laughs>
아이, 오늘 연습은 물 건너갔군. 파도가 이리 거칠어서요, 원. 미안하지만 오늘 연습은 취소야.
네? 취소요?
파도가 이리 심하게 치는데 배를 무슨 수로 띄우나?
안 돼요. 오늘 말곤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오늘 꼭 연습해야 해요.
안 된다니까 글쎄.
제발요. 날씨는 약간, 아니, 솔직히 매우 좋지 않았어요. 그래도 모로보시님과의 크루즈 여행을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파도가 아무리 미쳐 날뛴다 한들 전 도망치지 않아요. 교관님께 매달린 끝에 저희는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어요. 으,
아이고, 위험하니까 꽉 잡아. 아, 이러다 진짜 배 뒤집히겠군. 안 되겠다. 오늘은 그냥 포기하지.
네, 네. 포기하고 육지로 돌아가려던 그 순간. 아!
안 돼! 빨리 여기 잡아!
틀렸어요. 이미 늦어. 아!
뭐야 이거? 글쎄, 사람 아닐까? 사람치고는 몸이 꽤 큰데. 저게 뭐야? 나도 몰라. 일단 포획해두자.
<laughs> 여긴...
야, 움직인다. 그러네. 저거 도대체 정체가 뭐야?
정신을 차려보니 남자아이들이 제 주위를 에워싸고 있었어요. 뭐, 뭐 하는 짓이에요? 당장 이거 풀어요. 여긴 어디죠? 모로보시님, 살려주세요! 모로보시님!
개처럼 시끄럽게 짖어대기는. 저거 조용히 시켜봐. 오케이.
아, 뭐예요? 이러지 마세요!
시끄러워. 여긴 우리 섬이야. 이 섬에서 우리 말은 절대적이야. 잠자코 우리 명령에 따라. 잠깐 입 좀 다물고 있어.
얘는 뭐하는 애들이지?
기창 따가운데 물고기 밥으로 줘버릴까? 이 정도 크기면 월척이 낚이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야. 당장 옮기자.
이봐요! 뭐하는 짓이에요? 이러지 마세요! 무슨 짓을 하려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아이들은 끈으로 칭칭 묶인 채 몸을 번쩍 들어올리고 걸음을 옮겨
하나, 둘!
바다에 저를 던져버렸어요.
어, 못 움직이겠어.
꺼내주세요! 꺼내주세요! 이러다 잠기겠어!
아주 좋아. 오늘은 포식하겠어. 어마어마한 대어를 낚을 수 있겠는걸? 이게 웬 떡이야? 요새 물고기는 입에도 못 대는데.
몇 시간 동안 발버둥 친 끝에 <laughs> 잘못했어요. 올려주세요.
입질이 전혀 안 오잖아. 재미없어. 맛있는 물고기가 잡히나 했는데. 오늘은 이만하고 일단 회수하자.
기다리다 지친 아이들이 그제야 절 욕지로 올려주었어요. 아, 힘들어. 다음날 아침에 눈을 뜨자 음, 깜짝아!
야,
왜, 왜요? 할 말 있어요?
저기.
네?
그게... 으...
어?
우유 먹고 싶어!
어, 우유라고요? 웬 우유?
저거!
아이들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시선을 돌리자 사나운 젖소가 눈에 들어왔어요. 아, 하긴 나 같아도 좀 무섭겠다.
우유는 먹고 싶은데 무서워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우리 대신 우유 짜줘.
이 밧줄은 뭐예요?
묶여있어도 우유는 짤 수 있잖아. 우리가 우유를 좋아하거든. 반말 말고 빨리 짜와. 섬 사람들 거 다 합해서 총 백 인분이야.
저 소한테서 아이 백 인분의 우유를 짜라고? 운전 연습 후 이틀에 걸쳐 아무것도 못 먹은 채로 바다에 빠져 허우적대고 젖소 우유를 짜내느라 체력이 거의 한계에 다다랐어요. 모로보시님, 저는 다시 한번 모로보시님을 뵐 수 있을까요? 크루즈 데이트 해보고 싶었는데, S급 메이드가 되고 싶었는데. 그런데 그때
못 보던 얼굴이군. 이름이 뭐지?
뭐, 모로보시님?
하, 몸 상태가 말이 아니네. 우리 애들이 짓궂게 굴었나 봐. 미안해.
당신은 누구죠?
난 키라보시야. 이 섬 아이들의 보호자격 존재지. 얘들아, 누나 괴롭히면 돼, 안 돼?
그, 그치만 모르는 사람이잖아. 외부인은 다 무서운 사람이라며.
외부인이 다 무서운 사람이면 나도 무서운 사람이게.
네, 아니야. 우리가 키라보시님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외부인이라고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야. 자, 얘들아, 누나한테 맛있는 거 갖다 드려야지. 손님께 정중히 대접하는 거야.
네.
세상에 모로보시님만큼 멋진 사람은 없으리라고 믿어왔건만 키라보시라는 남자분은 하나부터 열까지 모로보시님 판박이었어요. 설마 쌍둥이인가? 키라보시님의 지시에 따라 아이들이 차례차례 맛있는 음식을 가져다 주었어요.
자, 우리 섬의 명물이야.
아, 이런 물고기는 처음 봐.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우리 섬 특제 트로피컬 음료수야. 우리 섬에서만 나는 열 종류의 과일을 써서 만들었어. 나, 난 요리는 못하고 대신 우리 섬에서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춤을 보여줄게.
고마워요.
애들이 외부인을 하도 오랜만에 접해서 어떻게 대해야 할지 잘 몰랐던 것 같아. 여자 손님은 또 처음이거든. 긴장한 탓에 행동이 거칠게 나갔나 봐. <laughs> 사과할게.
아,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낯선 사람이 떠밀려 왔는데 안 놀라고 배기겠어요?
이젠 네가 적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오히려 예쁜 누나 왔다고 방방 뛰더라고.
아이들이 준비한 맛있는 음식과 음료수를 먹으며 함께 춤추고 노래한 덕분일까요? 다음 날이 되자 저는 건강을 되찾았어요. 어제 정말 고마웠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그래? 으, 음식은 입에 맞았고?
네, 정말 맛있었어요.
다행이다.
<laughs> 어제 섬의 음식과 춤을 가르쳐준 답례로 오늘은 제가 노래를 가르쳐줄게요.
와, 나 노래 좋아하는데! 나도, 나도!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저건
저게 뭐지? 안에서 사람이 튀어나왔어. 키라보시님이랑 똑같이 생겼어.
모로보시님!
여기 있었구나. 무사해서 다행이다.
모로보시님, 저 다시 모로보시님을 못 뵈는 줄 알았어요.
음, 착하지? 너 <laughs> 어쩌다 여기까지 왔어.
모로보시님이랑 크루즈 데이트하려고 선박 면허학원에 갔는데 배가 뒤집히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여기였어요. <laughs>
울지 말래도. 되도록 휴가 방해 안 하려고 했는데 네 지피에스 신호는 꺼져 있지. 휴가 끝났는데도 일터로 안 돌아오지. 걱정돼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야지.
모로보시님,
근데 여긴 어디지?
키라보시님 도플갱어가 왔어.
아이, 설마 그렇게 닮은 사람이 있을 리가. 아, 진짜 닮긴 닮았다. 저 사람. 너 나랑 닮았다. 그쪽이야말로 날 쏙 빼닮았네. 난 모로보시야. 난 키라보시야. 반가워. 이 섬 사람들은 널 빼면 다 어린애들 뿐인가? 어, 모두 부모에게 버림받았어. 어느 날 표류를 하다가 여기 도착했을 땐 깜짝 놀랐어. 그도 그럴 게 애들뿐이었으니까. 어른에게 버림받은 애들이라 그런지 어른에 대한 경계심이 아주 강해. 데리고 나가려고 해봤는데 한사코 거절하면서 나갈 생각을 안 하더군. 그래서 내가 정기적으로 섬 바깥에서 생필품을 사와서 다 같이 쓰고 있어. 음, 그렇구나. 교육기관도 상업시설도 없으니 살기가 쉽진 않겠어. <laughs> 그렇지. 먹을 거라고 해봐야 물고기나 과일, 우유 정도가 고작이니까. 한창 클 때인 아이들에게 결코 좋은 환경은 아니야. 알겠어. 내가 도와줄게. 우리 그룹에 물류회사도 있는데 이 섬에 상업시설을 만들어서 정기적으로 생필품을 제공하겠어. <laughs> 정말? 그럼 고맙지. 응, 이거 받아. 무슨 일 생기면 언제든 연락해. 내가 꼭 도와줄게. <laughs> 고마워, 모로보시.
모로보시님은 섬에 학교와 상업시설을 세우기로 약속하셨고 저는 섬을 떠나기로 했어요.
니코 누나 또 올 거지? 니코 누나랑 또 노래 부르고 싶어. 너, 너 없으면 기분이 왠지 싱숭생숭하단 말이야.
얘들아.
음, 울지 마. 또 만나러 올게. 그때까지 잘 지내야 한다.
니코 누나! 꼭, 꼭 또 놀러와! 기다릴게!
일 년 후.
어, 키라보시에게 연락이 왔군.
키라보시 씨요? 오랜만이네요.
어, 이리 와서 이거 봐.
다들 잘 지내는가 봐요.
키가 좀 컸네. 웬 깃발을 들고 있는데?
니코, 놀러와 래요. 귀여워라.
<laughs> 다음 휴가 때 오랜만에 보러 갈까?
네.
겸사겸사 네가 고대했던 크루즈 데이트도 하고.
아, 모로보시님, 사랑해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